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칠십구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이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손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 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입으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십니다. 하나님이 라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래서 합환채를 먹어도 이루어지지 않았고 온갖 인간의 방법을 동원하여도 정말로 그 태의 문이 열리지 않았는데 이제는 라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 그 태의 문이 열리고 그리고 드디어 이 요셉이 그의 태 가운데서 아들로 잉태되어지고 출산하게 되어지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소원을 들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이런 소망을 품기를 원합니다. 사실 라헬은 전혀 달라진 게 없습니다. 아, 과거와 현재와 그다지 달라진 게 없습니다. 여전히 레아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여전히 그 가정 가운데 엄청난 그런 증오로 말미암는 혼란과 갈등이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십니다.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 가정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러므로 우리 자녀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녀의 소원을 들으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태어난 요셉, 그래서 더하다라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요셉이. 그러나 라헬이 여기에 그치지 않고 또 하나님께 요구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다시금 나에게 다른 아들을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여전히 라헬은 변하지 않았죠. 그래서 요셉의 이름이 더함입니다. 내가 아들을 하나 더 갖기를 원합니다. 그게 요셉의 이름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기도도 응답하십니다. 라헬은 변화됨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읽어 나가다 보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셨습니다. 그 라헬에게도, 그 변화됨이 없는 라헬에게도 은혜를 베푸시고 반드시 응답하셨습니다. 우리의 간구와 기도가 그러므로 반드시 하나님 앞에 응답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 딸의 기도를 끝내 들으시고 또 그럼 좀 그만 아들을 주셨으면 어, 그만 좀 멈췄으면 좋겠는데 또 아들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셨던 것 같아요. 라헬이 또 구하는 것을 그냥 기뻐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베냐민을 허락하셔서 요셉과 베냐민을 그녀에게 은혜로 아들로 주십니다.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게 되어지는 그런 귀한 새벽 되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심으로 말미암아 요셉을 또한 베냐민을 그녀에게 허락하셨듯이 하나님, 우리 가운데도 이 새벽에 우리 가정을 주님이 친히 생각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부끄러움을 씻으시는 은혜를 만나게 하여 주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움을 이 새벽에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인간의 방법으로 아니 되었습니다.
아멘.
인간의 노력으로도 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나 생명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베푸심으로 말미암아 그 닫혀진 태가 열려지고 그 막혀진 길이 새롭게 뚫리게 되어지는 하나님 라헬에게 임하였던 그 은혜가 오늘 이 새벽 우리 가운데도 동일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심으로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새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